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요즘 베이비 도지코인, 시바이누, 도지코인 등 코인계의 새로운 강아지 메타가 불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의 흐름을 읽고 개별 종목 분석 이후 관련 종목까지 분석을 하고 수익을 본 뒤 다음 메타를 분석하는 시스템으로 투자하는 방법을 예전부터 강조해 왔습니다. 오늘 그래도 강아지 메타 중 대장인 도지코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전 이월 사일 시바이누가 약 육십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고, 베이비 도지코인 또한 꾸준하게 우상향 중인 것을 볼 수 있는데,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도지코인은 왜 안 가냐는 문의를 가끔 주셔서 같은 강아지 코인을 외면할 수 없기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한때 트위터 결제 코인으로 도지코인이 유력 후보에 오르면서 약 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기도 하고, 일론머스크라는 강력한 호재로 든든히 대장자리를 지키고 있는 메이저 코인이죠. 네 시간 봉으로 확대해서 보면 채널라인 형성을 하면서 우상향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트 모양이 나올 시에 일전 영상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채널라인 상단, 하단을 이탈 시에 매매 타점이 나오게 됩니다. 보기 쉽게 화면에 같이 띄워드릴 텐데 정확히 어디서 이탈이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보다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대응 관점으로 매매를 진행하시길 권유드리고, 김치코인, 중국코인 등 기타 다른 종류의 코인이 먼저 펌핑이 나온 뒤 메이저 코인의 펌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추측됩니다. 방향성이 나오게 된다면 상단 저항선 백삼십일 원 부근, 하단 지지선 백 원 라인 부근 잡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고, 채널 라인과 지지 저항선 현재 가격이 겹치는 구간에서 시세 분출이 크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실시간으로 코인 종목별 차트 분석 후에 매수 신호를 드리고 있으며, 바쁘시거나 차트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분석 후 실시간 타점 및 공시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부담없이 남겨주시면 한 분씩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사십 분 파월의 연설로 인해 시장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조금씩 잦아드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십사 일에 있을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항상 중요 지표 발표 삼 일 전에는 일부 현금화하는 습관 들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